안녕하십니까. Pyongyangmansa 김길선입니다. 김정민 군하고 우리 지훈이하고 같이 앉았습니다. 오늘 작년에 대한민국에 들어온, 그러니까 북한을 탈출해서 대한민국 들어올 때까지 외부 세계에서 머문 기간이 얼마나 되나?
한 4개월 정도.
4개월?
네.
아직 따끈따끈한 북한 소식을 있는 그대로 전해줄 수 있는 북한의 젊은 청년이고 어른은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아, 잠깐만요. 저 이제 김정민을 좀 가명을 쓸까요? 아, 그냥 선글라스만 끼고 나 얼굴이 안 나가길래 그냥 김정민이라고 한 것 같은데.
안경을 쓸래? 안 갖고 왔어?
가지고 왔는데요.
응.
안경은 말고, 아, 그냥 김정민으로. 네, 그럼 그냥 네, 그래요.
아, 이 양 오픈된 거. 아, 그렇다고 북한 정권이 널 살려주지도 않고 <laughs> 저게 이렇게 공포심을 안고 있습니다.
아휴, 참, 살아가는 게.
예, 참 별놈들이 이름도 감추도록 이 자유대한민국에 와서까지도 그 협박의 뿌리를 얼마나 남겨놨으면, 얼마나 우리 후천성 그 DNA로 남겨졌으면 이런 걱정을 하고 앉아 있겠습니까?
네, 아유.
네, 근데 내가 어떤 가명을 갖고 나오든 북한의 저 정보기관은 보위부 놈들은 다 알고 모른 척 할 뿐이야.
<laughs>
이럴 때는 밀어붙여야 돼.
그러겠죠.
이렇게 놓고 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여기서 어떤 시청자분이 질문을 올린 게 있어.
네.
재군이 없는 탈북 청소년들에게 이걸 물어보라는 거야. 김정은 정권의 어느 쪽을 건드려야 그 북한 정권이 무너지겠는가에 대해서 북한에 있는 청년들은 생각하고 있는가, 이 문제. 정민이가 북한에 있을 때 그 생각을 해봤나?
네, 많이 해보기도 하고, 정치적으로 그 회의 같은 데서 많이 또 이렇게 포치도 하고 그래요.
응. 응. 그렇지. 거긴 뭐 회의대국이니까.
네. 그래가지고 제일 그 위험한 데가 그 지금 자라나고 있는 청년들, 새 세대, 말하자면 전생을 겪어보지 못한, 그게 북한에서는 그러거든요.
음. 세세대. 음.
6.25 전쟁을 겪어보지 못한 시대, 네, 외정 때를 겪어보지 못한 세대, 고난의 행군을 또 겪어보지 못한 시대잖아요, 지금.
세대. 세대. 단 세대.
네, 부를 나누는데, 그게 지금 그런 세대들이, 예, 태어나가지고 이렇게 막 크는 그런 사람들의 사상을, 네, 어떻게 틀어지는가.
<laughs> 응. 참 별 장군. 응. 응. 휘어지지 않으면.
뭐, 한 사람이 이 영혼이 그 사는 건 아니잖아요.
응.
그런 거를 이게 사상적으로 그게 말하자면 불순 녹화물이죠. 그 불순 녹화물을 많이 유포해서 세상을 알게 만들고, 또 세상이 얼마나 넓고 자유롭고, 북한이 얼마나 자유가 없고, 언어 자유 없고 교통의 자유 없고 뭐 이렇게 자유가 없는가를 이렇게 세대들이 알면은 우리가 왜 이런 데서 굳이 살아야 되나 막 그렇게 생각을 하면은 아마 이렇게 바꿀 수 없는 게 이 젊음의 힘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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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그래. 음.
이게 막을 수 없는 게 그런 세대들을 어떻게 관리를 하는가에 따라서 이 얼마나 속고 사냐 깨치어 준다면 아마 또 북한을 빠른 시일 내에 허물 수 있는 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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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김일성 족속 체제의 가장 강점은 외부 세계를 철저히 차단하고 관리한다는 데 있으며 최대 약점 역시 그것 역시 공기처럼 시간이 흐르고 세대가 교체되면서 거침없이 들어갈 수 있는 조건이 성립돼 가고 있다. 그 소리 아니에요.
네.
지금.
사람이 뭘 하려고 해도 이게 뭉쳐야 돼요. 이 북한이 제일 두려워하는 게 뭉치지 못하게 만들어요.
뭉치지 못하는데 그 전제 조건이 깨지 못하게 하는 거야.
네.
서로 우리가 썩혔다. 북한 밖의 세상은 희망적인 세상이라는 걸 서로가 공유하고 깨쳐야 뭉치게 돼 있거든.
네. 그러니까 서로가 뭉치질 못하게 해요. 저희 학교 때도 항상 야, 3명 이상 모이지 말라. 5명 이상 모이면은 너들이 벌써 조직이다. 뭉치면은 너네는 우리랑 다른 사상을 가지고 사는 거길래 죽음을 <clears throat> 맞이할 수밖에 없다.
무자비한 그 숙청이 될 수밖에 없다. 네가 비록 아이지만은 이거거든.
네, 맞아요. 그게 김정은이가 그 정권을 잡아가지고 제일 먼저 한 소리가 그거잖아요. 작은 맹아식에 짓밟아야. 작을 때 짓밟지 못하고 크면은 짓밟기가 힘들다.
그 다음엔 힘들지.
네.
그만큼 김정은이 젖 먹던 배까지 다 짜내도 안 되는 게 그거거든. 북한 주민들이 계몽이거든.
네.
그런 생각을 자본주의 문물이 확산되면 저 체제는 무조건 망한다는 걸 우리 정민이만 생각했나? 주변의 동료들이 같이 그런 생각을 했나?
다 같이 저희가 한국 드라마 보고 중국 드라마 보고 미국 드라마 보고 세계 각지 드라마를 보면은 물론 나라마다 드라마의 특성이 있고 다 다르지만은 단 한 가지가 자유로운 점.
응, 응, 응,
우리보다 확실하게 편안하게 산다는 점.
응.
내 의사에 맞게 내 몸을 이끌 수 있는 그 자기 하나만의 자유라도 있다는 점. 우리는 그럴 수가 없거든요.
그렇지. 그러니까 그게 북한 체제가 이것만 건드리면 이것에만 공략하면 북한 체제는 속수무책으로 무너진다. 모래성이나 같아 저거는.
네, 지금
음,
아주 낡은 이 건물이거든요, 북한이.
음, 그렇지.
저게 지금 바람만 불면은 무너날 그런 건물이니까, 네, 차단하거든요.
그렇지. 자유바람만 불어. 음,
그 어떤 바람도 들어오지 못하게. 근데 내부도 역시 같아요. 그 어느 구석에 이제 의지하고 있는 지침목 하나만 뽑으면은 무너나요.
음. 그거 아직 북한 김일성 족속이 3대를 내려오면서 세운 강압적으로 세운 그 강제적이고 폭력적인 시스템 때문에 그게 아직 북한 주민들이 용기가 그걸 깨침과 용기가 그걸 넘어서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데 내가 이거 하나만 물어보자.
예.
북한에서의 MZ 세대는 김정은에 대한 생각은 어떤가?
백두의 혈통이 말이 백두의 혈통이지 뭐 원산에서 태어났다는 소리도 있고 나도 백두산에서 태어나면 그러면 뭐 백두의 혈통이 되겠는데 뭐 그닥 우리 또래는 그렇게까지 좋게 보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응. 어, 음,
옛날에는 그래도 우리 인민의 나라, 우리 인민의 조국 뭐 이렇게 말했어요. 지금은 우리 원수님의 나라, 우리 원수님의 조국.
말이 없어요.
지금 보도체가 딱 그렇게 말하고 나와요.
그만큼 주민 의식 속에서의 김정은의 위상이 그만큼 좁아졌다는 소리거든.
네, 그러니까 내가 그 말을 착 들을 때 이게 갑자기 빡친 게 그 원수님이 그 나라에다 대체 해놓은 게 뭐라고 밥 먹고 똥 뺏기 산 거 있나.
없지.
<laughs> 네, 뭐 그 나라가 어떻게 원수님이 나라인지는 모르겠는데요.
그렇지. 음,
폭군이라고 말하고 싶고 많이 죽였어요, 사실은.
음,
생활총화라는 걸 하잖아요.
음, 음,
북한은 엄연하게 하는데 그게 어찌 보면은 사람들이 다 같이 사는데 우리가 서로가 힘들 때 밥 한 술 나눠 먹고 이렇게 살던 사람들을 비판하라잖아요.
음, 음,
저 사람이 나쁜 짓을 했으면 나도 그만큼 좋은 짓을 한 건 특별하게 없는데 서로가 비판을 하면은 사실상 악한 감정만 살게 되지 좋은 감정이 안 살거든.
음, 음. 그렇지.
어쩔 수 없이 비판하러 들어가긴, 야 오늘 내가 너를 비판할게, 다음에 네가 나를 비판해라.
맞아. 그런 비를 한다.
네,
그러니까 이게 북한 주민들은 분노와 그 저주를 몽땅 마음에 감추고 있을 뿐이지. 아직은 저 체제가 반세기 이상 수립해 놓은 철권 통치 시스템 때, 사람잡이 시스템 때문에 뭐 목수 그게 정답 그것 때문에 감추고 있을 뿐이다.
바로 그게 정답이에요. 네, 감추고 있어요. 네, 내가 이제 그 기둥 어느 하나를 뽑는다는 말이 바로 그 말이에요.
<laughs> 그거지.
누군가가 앞에 서서 야 이게 나쁘다 이 새끼들아 우리 싸우자 막 죽으면서라도 외치는 사람이 있다면은 아마 누군가는 그 뒤를 말없이 따라갈 것이고, 네, 그런 식으로 가다 나면 언젠가는 불어나겠죠.
음, 음, 음. 그렇지. 근데 그 모든 역사가 지금의 세대뿐만 아니라 이미 북한 공산정권이 수립된 첫날부터 저 체제에 저항하는 지식인이나 주민들이 많았거든.
<laughs>
음,
네,
그래서 북한 역사는 그 사람들을 자비하는 역사, 살육의 역사야. 그리고 오늘 북한 체제, 저 체제에서 정말 그 많은 수용소, 25만의 수용품을 항시 보유하고 있다는 건 그 결사를 못하고 그 과정에서 다 잡혀 들어가고 희생된 분들이거든.
그렇죠. 네.
근데 그 모든 것이 그분들이 그 억울함과 간절한 염원도 오늘 또 이렇게 세대를 이어서 그건 어떻게 알리는가? 내가 암암리 어느 사람이 이렇게 수령을 헐뜯었으다. 내가 몰래 비밀경찰 보위원한테 보고하지, 잡혀가지. 그 시간이 지나면 누가 밀고 했다는 거, 이 보위원도 흘려.
네,
알게 될 수도 있죠.
무조건 흘려.
1년 뒤에는 누구 때문에 그 억울한 사람이 이 말 때문에 잡혀갔다는 거 아마네 다 알아.
소문이 또 나죠.
그 다음부터는 그 사람을 사람 새끼로도 안 봐. 지금도 같을걸?
당연하죠. 이거 모이면은, 네.
그 살아도 죽은 목숨이야.
뭐, 지금은 북한이 그 이민반 세대마다 그런 게 있어요.
응.
보위부 통보원이라고 그런
응.
아,
직업이 있어요.
그 있지.
네, 보위부 통보원, 보안소 통보원이라고 있거든요.
응.
그 사람들이 그 이민반이나 지역에서 흐르는 말을 보위부에 갔다가 이렇게 꼰자질하는 그런, 이제는 사람들이 알아요.
응. 응.
알고.
다 알아.
네, 통보원이란 직업이 있어요, 이제는.
누가 건물건. 육가물은.
누구란 것도 알 수 있다는.
네, 아, 당연하죠.
옛날에는 안전서조, 비밀서조로 있었는데 그건 직업이 감춰져 있거든.
근데 지금 오픈됐어요, 지금.
투잡이나 같거든. 그것도 얼마나 이게 불가능하면 그것도 못 믿겠다는 거야. 이젠 오픈시켜서 대중하고 적을 지게 만들어 놓고 내 임무를 수행하라.
네.
그건 것 같아.
그 사람들은 이민반 생활 안 하거든요.
응,
따로 그 이민반에 내는 것도 없어요. 그 보위부 그 통보원이라는 그런 것 때문에 되게 이민반 생활을 되게 안 하고 그러는데요.
응, 응. 그걸 진짜 오픈시켰구나, 이제는.
네, 다 오픈됐어요. 그 사람들이 대신 가가지고 오늘 이렇다 할 누구 뭐 때려잡을 그런 게 없으면은 그 사람들이 또 두들겨 맞는 거죠.
야,
야, 니는 뭐 대체 내 장애인이냐 기끼가 몇 냐.
그치. 응.
<laughs> 그래도 후를 소리가 있을 게 아니야.
들은 소리는 있을 거 아니야.
네. 이 어느 새끼는 내가 알기도 지나가다 이렇게 들었는데 너는 못 듣고 뭐랬냐.
음, 음,
보안원들도 또 그래야 실적이 쌓이고 또 일을 한다는 게 있으니까.
음,
이게 이제 문제가 될 수 있는 게 서로 왼수가 된, 예, 갈등 관계에서 죄 없는 죄를 이제 그 신고자는 만들어내는 거죠.
음, 음, 음. 근데,
그래요.
그럴 수가 있죠.
삼각관계예요. 북한은 이게 삼각관계를 유지하는 게 나는 자를 감시하고 자는 얘를 감시하고 서로가 감시를 하는 삼각관계를 만들어 놔가지고 누구도 딴 마음을 먹지 못하고 이렇게 옴짝달싹 못하게끔 만들어 놔가지고 지금 할 수 없이 유지를 하는 체제인데 저기 이제 세 명이 감시를 하다가 단합을 하는 날에는 깨지는 날이겠죠.
음, 음, 그렇지. 음,
그래.
음.
네.
이렇게 깨지는 날인데, 인간 증오, 이거 의도적으로 심어놔가지고 뭉치지 못하게 서로 왕따시키게 만들어 놓고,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게 오늘 북한 체제인데 끝까지 가긴 간 것 같습니다.
<laughs> 아, 네. 네, 맞아요.
무조건 저자들이 대중적 집안으로 되어 있는 미래의 그 무슨 뭐 혁명을 떠매고 나갈 욕군으로 되어 있는 청년들이
역군이, 네, 역군이라고.
세 세대.
가장 궁금해하고 가장 알고 싶고 그걸 위해 목숨까지도 바칠 수 있는 꿈을 가지고 있는 북한 청년들에게 자유대한민국, 자유세계의 모든 정보와 문물을 빨리 이렇게든 저렇게든 알려주는 것이다.
네.
그거.
이거는 노동당 붕괴보다도 더 무서운 것이고 북한군 와해보다도 더 무서운 것이다. 노동당이나 북한군 죄자야 다 인민의 아들, 딸이고 그렇잖아.
그렇죠.
네.
또 북한군은 인민과 똑같은 피해 집단이야.
다 피해 집단이죠.
최대 희생자가 북한군이요. 어찌 보면 젊디 젊은 날에 강제로 끌려가서 공민증도 받기 전에.
북한 소리를 하면은 지금도 사실은 마음이 아파지고 내가 그 공부하는 곳에 그 대학교 가서도 우리 같은 과 학생들이 어떤 때는 묻거든요.
그렇지.
내가 북한에서 왔다는 걸 아니까. 야, 북한 사람들은 어떻게 사냐. 북한 욕을 하는 걸 좀 대달라. 아, 진짜 별걸 다 물어요. 네. 그럼 또 나는 여기도 천태만상 사람이 네, 각자가 사는 모습이 다르고 네.
그렇지, 그렇지. 내 영역에서만 대표한다.
그렇게 말을 하죠. 확고하 확실하게 내가 보는 눈, 내가 본 견지, 내가 놀던 사람, 내가 친하던 사람, 그 사람들 속에서도 내가 가장 내 마음처럼 잘 알았던 사람들 마음을 그냥 내가 표현하고 내가 즐겼던 말 이렇게 말을 해주면은요 또 야 너무 생동하다고 내가 또 슬픈 얘기 해주면 울어요 같이 아 애들이. 네, 울기도 하고 또 웃기도 하고.
그렇지. 세상에 당한 자의 호소만큼 진실된 건 없거든.
네, 그리고 이야기가 끝나면 자기가 북한 갔다 온 것 같다고 내 얘기를 들으면서.
우리 정민이는 표현력이 대단합니다.
네,
진솔한 표현력이. 이렇게 놓고 보는데 아직 그게 딱히 말할 수 없는데 북한 김족속 체제 붕괴에서 꼭 건드려야 될 것은 내부 세계의 적극적인 작용에 의해서만 가능한 그런 겁니다. 김일성 족속은 기를 빡 쓰고 사활을 다 걸고 죽을 힘을 다해서 그걸 막고 있는 그것이 바로 자유세계의 문물, 정보가 들어가는 것.
맞아요. 네,
여러분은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오늘 이 문제 하나만 봐도 북한은 밖에서 여는 게 가장 빠르고 김일성 족속 3대 세습 조건을 붕괴시키는 확실한 것인데 그 밖의 자물쇠를 열 수 있는 준비를 해나가는 것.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감옥 안의 사람은 그 문을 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또 더 북한 문제가 더 도마에 오를수록 이 문제는 또 대두될 것 같은데 희망을 가지고 기다려 봅시다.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이 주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외 북한 인민들에게 호소합니다. 장장 80년이 되어오는 김일성 족속 노예 체제를 끝장낼 때가 되었습니다. 북한 인민이 진정한 자유 해방을 위해 공포를 딛고 힘을 모아서 김일성 족속을 반드시 몰아냅시다. 그 길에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손을 내밀어 주십시오.